민규야 그냥 더블 킬 하자고. 야 민규야 더블 킬 하자고. 아니 미션 하는 척 하지마 이 빡대가리 새끼야.
수가 있어.
와, 나 그때
아니 씨발 나 좀 그만 따라다녀라 개새끼들아 그냥. 네.
아니 오빠 지켜준대.
나 좀 그만 따라다녀라 씨. 빨, 민, 분, 갈. 빨, 민, 분. 빨, 민, 분. 죽어라 그냥 씨발. 안에 이 조그한 새끼.
아안 기마티 알로에몽님 신도들이여 나를 따르라.
아 왜? 그만해 씨발.
어디야? 어디에요, 시체?
김학토인 것 같은데?
차가 같이 있었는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꿀탱탱. 아니, 나 꿀탱탱만 따라다녔잖아.
산소공급실에서 그거 미션 했어.
따라다니고 미션 했잖아.
나 이거 노란색 같아.
아, 기막토라고?
아니야, 나 전기실에 있다가 전기 안 꺼지길래 나는 그거 실험실 쪽으로 바로 갔어. 아니야, 근데 나 바로 나갔어.
실험실에서 본 사람.
그때는 서리 언니 못 봤어. 근데 나 진짜 실험실에서 인바디 체크하고 있어, 진짜로.
곤이랑 빨간색 파란색 어디로 갔어? 같이 있었잖아.
아니, 안 했는데.
우리 그거 하고 있었어. 통신기기 고치고 있어.
7시에 나가서 같이 고쳤어?
내가 먼저 나가서 통신기기 고장나자마자 바로 내가 나가서 오른쪽 갔어.
오른쪽으로 나갔어? 위로 나갔어? 그냥 이거는 솔직히 나는 경크 띄울 사람 없어 이번 판.
짱이 언니는 어디 있었어요?
이번 판은 그냥 노파빨 중에 의심 중이긴 해. 본킬.
노빠빠의 확인. 나 노란색 의심가.
스킵해?
나 죽으면 노란색이 죽인 거야.
아, 근데 나 아니라니까?
이거는 알 방법이 없어요. 아니 토마토가 존나 의심 가는데? 토마토는 좀 도망다닐게. 왜냐면 토마토가 전기실 아래 들어가서 고치는 척을 하는데? 아니 쟤는 왜 미션 하는 척하고 자꾸. 아 쟤도 의심가. 창고에 있으면 창고에서.
어디에요?
아 아니 그
시체 어디야?
이거 나 하나 알 것 같아.
주황색 씨는 무빙이 왜 그래요?
<laughs> 왜요?
아니 그 창고에서 <coughs> 기름을 받았으면 기름을 넣으러 가야 되는데 왜 나를 죽이러 오는 무빙이지?
제 무빙이 왜요? 아니, 저 왜요? 제 동선이 왜요?
아니 토마토 너도 존나 의심가.
네? 아, 나 아니야. 나 이번에도 실험실 맞아. 미션하고 있어.
아니, 저 아니에요.
아니 그니까 너 왜 의심 가냐면 솔직히 왼쪽에 전기실 들어가 전기 키려고 기다리고 있었으면 왼쪽 동선을 돌면서 한 바퀴 돌면서 미션을 할 텐데 왜 실험실로 뛰었어?
아니야. 나 진짜 바로 실험실 뛰었는데.
보통 실험실로 안 가. 왼쪽 동선을 일단 밟았으면 이쪽 온 김에 미션을 하겠지.
아니야, 나 그 왼쪽이랑 왼쪽이랑 그거 물 돌리는 거밖에 없어서.
아, 실험실로 뛴 이유 내가 말해주지. 바로 내가 실험실에 있어서 날 죽이러 온 거야, 토마토.
근데 오빠 안 죽였잖아.
아 근데 방금 주황색은 나 진짜 살기를 느껴야 돼.
난 소리 질렀어.
죽이러 오는 느낌이? <laughs>
주황색 맞는 게 뭐냐면 내가 태어나자마자 오른쪽 vital 체크하는 곳에 미션 하잖아.
응.
보통 거기 있으면 그거부터 하잖아. 그거 무조건 미션 오르는 미션인데 내 거 올랐는데 또비 하는 척 하는데 안 올랐어.
나 아예 동선이 인포 동선이 아닌데?
하는 척 하잖아.
그러면 진또삐 아니면은 이만인데 그럼
하는
이만희는 아니야.
진또삐네.
이거 진또삐는 맞는 거지.
아니, 나 하는 척 안 했어요. 이거 스킵해야 되는데?
아니 너 창고에서 그 기름을 받았으면 기름을 바로 넣으러 가면 되는데 왜 이렇게
아니야.
오빠 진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시 들어갈까 말까 하면서 그게 뭐 창고에 다시 왜 들어갔어?
아니, 그러니까.
창고에서 나왔었잖아.
근데 주황색이?
나왔는데 왜 다시 창고로 들어갔어 그러면? 기름 받다가 나온 거야? 날 보고? 아니 창고에서 기름을 받았으면 기름 밖에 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왜 다시 창고로 들어가는 거야?
토마토 왜 나 죽이러 왔어?
아니 개소리야. 오빠한테 관심도 없어 지금. 아, 진짜. 또비야 왜 죽였어?
안 죽였어.
역시.
토마토도 존나 무서웠어. 아까 따라올 때 토마토한테 도망다니면서 내가 토마토 제껴버렸잖아. 이 새끼 나가면 따라온다. 토마토 나 출발하자 바로 출발하는 거 보소. 존나 뛰어 그냥. <laughs> 존나 뛰어서. 야 빨리 뭐 나와. 토마토 온다. 야 아니야. 야, 니 글로 가면 죽는다. 난 모른다. 나는 니 글로 가면 죽는다. 이만희 죽으면 토마토.
노란색 죽여 그냥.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통신실에서 와이파이 중인데?
마토야, 마토야, 나 하나만 말할게.
네? 뭐요?
왜 이번 라운드 시작하고 vital 앞에 있어?
<laughs>
Vital 보고 있었어? 시작하기 30초 동안?
아니야, 아니야, 와이파이 안 보고 있었어.
킬 쿨이라서 vital을 보는 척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vital 앞에 있다가 왜 내가 오른쪽으로 출발하자마자 너 바로 따라 나오냐?
아니 오빠, 난 오빠 원래 따라.
난 너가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나 이거 시민 진짜 후회해.
아니 vital 앞에서 뭐 하는데?
아니 근데
아니 왜 시작한 1초 만에 vital 체크하고 있냐고.
아니 근데 이거 아 진짜 이거 탱탱이 오빠 그 뭐냐 퍼블 해야 이긴다 진짜 이거.
아니 토마토가 안.
아 저거 다 죽여버려.
탱탱 오빠 뭐야?
개웃기다.
아 이거 다 잡아버리지.
대단하네. 아, 죽이고 싶었는데.
아 그래 이거 탱탱이 오빠 아니야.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impostor를 술래잡기 하고 있어 이 게임 하면서. <laughs> 나 혼자 딴 게임 해.
봤거든. 역시 살인하더라. 역시.
민규야 가보자. 검, 연, 연, 연주, 인, 검, 인검, 연주, 인검, 연주, 인검, 연주, 연주, 빨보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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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보분주.
혹시 채발견.
어디죠?
어디야, 어디?
빨보 연주.
관리실이요, 관리실.
민교.
관리실?
예.
관리실?
그 지도 보는데, 지도 보는데. 예, 거기서.
일단 나랑 홍혜리, 바보 고니는 항해실 쪽에 있었어.
바보곤이 저 마지막으로 쓰레기 그 뭐지 내린 낙엽 내리는 거기서 봤는데.
그럼 나 한 명 누구였지? 한 명 잘못 봤나?
민교, 자 누구야? 꿀탱탱.
아, 꿀탱탱이었나?
꿀탱탱이 위쪽에 있었지.
나 1시 지금.
맞아.
민검이 오른쪽이고 연주가 왼쪽 동선이었네. 일단 전기실에 3명 남아있던 사람 누구야?
봤어, 빨간색.
빨간색까지 해서 3명인가 남아있는 거 체크하고 나는 바로 이제 1시로 뛰었지, 미션하러. 거기서 홍일이 만났고.
응.
그럼 해령.
나라고? 나 아닌데?
전기실에 남아있던 3명이 3명 동선 어떻게 됐어?
저는 보안실로 갔어요, 핑크 색깔.
보안실로 갔다고?
이만희는 어디 갔어? 전기실에서 나가서?
난 전기실 끝나고 왼쪽에 있는 원자로. 근데 나는 또삐 마주친 적은 없긴 해.
어? 빨분 못 봤다고 왼쪽 동선인데? 듀단 난 동선 뭐야?
나는 그 의무실에서 마토랑 계속 왔다리 갔다 하면 거기서밖에 없었어. 의무실 식당, 의무실 식당 이렇게.
스킵 할까? 이거? 스킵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스킵할까?
이거 좀 어렵다. 이번 킬 좀 어렵네.
근데 일단 확실한 와, 빠르네 다들.
아, 시간이 별로 안 남아서.
그러네.
주검. 빨연검, 빨연검, 보빨민. 빨민, 빨민, 빨민.
이거 주황색인가?
왜 주황색이야?
왜냐면은 왼쪽에서 주황색이랑 초록색이랑 계속 같이 있다가 저는 오른쪽으로 미션하러 식당 가로질러서 밑으로 내려갔거든요.
아닌데, 난 오히려 또삐인 줄 알았는데.
이거
왜냐면은 원자로에서 또삐가 하는
아, 일단 시체 위치가 어딘지부터 얘기를 해줘.
CCTV 있는데 그 보안실 갔는데 연두색 시체 있었어. 연두색이랑 핑크색이랑 같이 나갔거든.
근데 주황색이랑 초록색이랑 계속 같이 다녀가지고.
아니 민교야, 너 불 켜기 전에 어디 동선이었어?
위쪽 갔다가 아래로 다시 그 뭐야 바보 고니 쪽 그 뭐야 그쪽이랑 나랑.
김민교다.
김민교네.
나 아니야.
아니,
민교가 불 꺼져서 불 켜고 있는데 민교 동선을 못 봤어.
나 9시에서 6시 쪽으로 가고 있었어.
그래, 9시에 있었으면 김민교 너네.
왜 나야? 9시에 니도 있었는데.
아니야, 근데 9시 내가 왔었을 때는 민규 오빠가 없었잖아. 내가
그래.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킬 난 거 같아서
일단 찍어야 돼.
따끈따끈한 거면 김민교가 없었다고 하면은 토마토 아니면 또삐 중에 한 명인데.
또삐 같아.
누구 찍어? 누구 찍어? 마토, 또삐 누구 찍어? 몰아야 돼.
마토? 또삐 마토?
또삐. 나 아니라니까. 내가 시체 발견을 내가 알려줬을 리가 없어.
그러면 탱탱이 오빠인데?
맞아.
난 오른쪽 동선이라니까 뭐 <laughs> 자꾸 말도 안.
탱탱이 근데 오른쪽에 본 적 없긴 한데.
아, 이거 이만인가 보네.
민규야 연기 좋았다. 더블 킬 하자. 민규야 더블 킬 하자. 민규야 더블 킬 하자. 느낌 알잖아. 민규야 그냥 더블 킬 하자고 그냥. 민규야 그냥 더블 킬 하자고. 야 민규야 더블 킬 하자고. 니가 킬해. 니가 어디서 킬하면 내가 옆에서 죽여줄게. 아니 미션 하는 척 하지마 이 빡대가리 새끼야. 일로와. 아 따라와. 썰어 썰어. 얘 썰어 썰어 썰라고. 그렇지. 여기서 지키면 돼. 원자로로 누르고 오는 거 자르면 돼. 그럼 이겨. 오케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laughs>
그렇지!
민규야 좋았어.
아, 꿀탱탱 미쳤다.